안녕하세요, sera입니다. 어, 봄이 막 오는 것 같아요. 슬금슬금. 그죠? <laughs> 따뜻한 바람이 막 불더라고요. 음, 어, 우리 저번 시간에 짜란 이렇게 스케치하고 요거 만들었잖아요. 색표. 요거 전사하는 거랑 그 다음에 요 색표 가지고 색 올리는 거 작업 한번 해볼게요. 어. 전사하는 거 제가 매번 알려드릴 수는 없어서, 그러니까 제가 전사한 거 있으니까 그 영상 보시라고 그냥 말씀만 드리는데, 오늘은 어, 요거 전사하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음. 음, 전사 작업 그 영상 올린 적 있는데 뭐 안 찾아보시는 분도 <laughs> 계시니까. 우선 준비물은 그림 하나 준비해 주시고, 다음에 제도패드 사 비 이상 되는 연필, 음, 그러니까 좀 진한 연필 있죠. 사 비 이상 되는 연필 준비해 주시고, 어, 뭐 이런 볼펜이나, 어, 앞이 뾰족한 뭐 연필이나 뭐 이런 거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요렇게 준비물을 갖추시고, 어, 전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자, 일단 저는 이게 모조 크로키북이라는 거거든요. 상당히 얇아요. 한 팔십 그램 되나? 어. 종이는 그람수로 표현하거든요. 어, 여기에 되게 얇은 종이에요. 모조 크로키북. 이 종이에다 그렸기 때문에 뒤가 비칠 정도거든요. 이게 얇아서. 어, 그래서 그림이 있으면은 그림 뒷면에, 어, 그림이 있는 부분에, 어, 이렇게 사비나 사비보다 좀 더 진한 연필도 상관없어요. 그걸로 이렇게, 그 옛날에 보면 그거 있잖아. 그 뭐 이렇게 영수증 쓰면은 이렇게 안에다가 까만 종이 넣어갖고 이렇게 글 쓰면은 밑에 배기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음. 그런 식 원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막 칠해. 아, 이렇게. <laughs> 어, 골고루. 그러니까 뒷면을 먹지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사를 하는 이유는 어, 바로 그림 그릴 종이에다 그리게 되면은 지우개질도 해야 되고 하니까 종이가 상하잖아. 그림을 깔끔하게, 어, 나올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어, 요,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해요. 어. 그래서 아이씨. <laughs> 어, <laughs> 예쁘게 못 뜯었네. 자, 이렇게 잠깐만 이거 수습 좀 하고 올게요. <laughs> 음. <laughs> 어, 이렇게 이 뒷면에다가 그림 뒤에다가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칠하는, 흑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럼 요렇게 됐잖아요. 요거를 이게 그림 그릴 제도 패드거든요. 어, 요렇게 놓으시고, 음, 어디 위치할 건지 이렇게 해서 놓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다음에 어, 요 사이드에다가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테이프가 그 이게 접착력이 너무 센 거 쓰시면 안 돼요. 어, 그럼 종이까지 일어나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옷 같은 데 있죠. <laughs> 이렇게 먼지를 좀 묻혀. <laughs> 어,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어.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고정하는 거죠. 이거 할 때, 전사할 때, 그, 다 끝날 때까지 막 이렇게 보시는 분들 있어요. 이렇게. <laughs> 잘 되고 있나 없나. 의심 많아가지고. <laughs> 자기 자신을 못 믿는 거지. 어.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드시면 안 돼요. 그럼 다시 올렸을 때 자기는 똑바로 했다고 생각하고 올리는데 이게 안 맞, 안 맞아요. <laughs> 솔직히 제가 뭐 얼마나 많은 걸 많이 해봤겠어요. 실수를. <laughs> 그러니까 그냥 다 끝날 때까지는 떼지 마세요. 음, 요렇게 어, 먼지 좀 묻혀가지고 하시면 돼요. 음, 음. 그 다음에 이 전사를 할 때는 어, 힘을 최대한 빼고 하셔야 돼요. 음. 이게 뒤에 흑칠을 했잖아요. 까망칠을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힘을 안 주셔도 아주 잘 배어나요. 그래서 깍 주고 하시게 되면은 홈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종이에. 그럼 그거는 복구를 못해. <laughs> 아무리 전문가도 그거는 복구가 안 돼. 어, 그러니까 힘을 최대한 빼시고 그냥 사 이래 어, 사 하셔도 충분히 뒤쪽에 그림이 배어나요. 어, 그러니까 힘을 최대한 빼시고 하시면 돼요. 음, 빠르게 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했거든요. 음, 떼볼게요. 짜란. 힘을 아예 안 줬거든요. 아예. 근데 힘을 아예 안 줬는데 이렇게 잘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자기의 힘 능력치를 <laughs> 여기에 쓰지 마세요. 아예 힘을 다 빼고 이렇게 선만 서리를 하셔도 이렇게 나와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음, 전사해서 이렇게 그림 밑그림 일단 준비해 주시고,